서울시가 나흘간 이어지는 설 연휴 기간 스물네 시간 종합상황실을 운영합니다.
네, 연휴 중 응급 상황이 발생할 경우 신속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이상범 기자입니다.
오세훈 시장이 가락시장을 찾았습니다. 설 명절을 맞아 민생 물가를 점검하고 상인들을 격려하기 위해서입니다. 앞서 서울시는 서민들의 장바구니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성수품 거래 물량을 확대하고 천억 원 규모의 서울사랑 상품권을 발행했습니다. 실생활 불편을 덜어주는 설 종합대책도 본격 가동합니다. 먼저 서울발 고속 시외버스는 평균 대비 이십 퍼센트 증차해 약 이만 사천 명의 수송을 지원할 계획입니다. 특히 설 당일과 다음 날은 지하철과 버스 막차 시간을 새벽 두 시까지 연장합니다. 지하철은 종착역, 시내버스는 기차역과 터미널 기준입니다. 심야버스는 평소 수준으로 운행합니다. 병원은 이십사 시간 쉬지 않습니다. 응급의료기관 마흔아홉 개소를 비롯해 어린이 전문 응급센터 세 개소가 연휴 내내 진료를 실시합니다. 쓰레기 배출일은 자치구마다 달라 확인이 필요합니다. 기본적으로 구 일과 십 일은 스물다섯 개 자치구가 재활용을 비롯해 모든 쓰레기를 수거하지 않습니다. 용미리 성묘객을 위한 교통 편의도 제공합니다. 셔틀버스 두 대가 용미리 일, 이 묘지를 이십 분 간격으로 다닐 예정입니다. 기간은 구 일부터 십이 일까지며 요금은 무료입니다. 한편 시는 시청 일 층에 이십사 시간 종합상황실을 설치해 연휴 기간 발생하는 긴급 상황에 신속 대응할 계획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이상범입니다.